안녕하세요. 전주 우리들 항외과 대표원장 똥꼬박사 박철영입니다. 항문에 점 또는 사마귀나 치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악성 흑색종인 경우가 있습니다. 악성 흑색종은 말 그대로 정말 악성입니다. 흑색종이 발병하면 평균 팔 개월에서 십사 개월 안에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항문에 드물게 발생하는 악성 흑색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항문 흑색종은 전형적인 치질 증상과 같아서 오진하고 놓칠 수 있습니다. 항문 직장에 발병하는 흑색종은 희귀하고 악성도가 높은 종양입니다. 조직학적으로도 다양해서 림프종, 항문 직장암종 또는 육종과 혼동될 수 있습니다. 흑색종은 항문 속에 숨어 있어서 발견이 어렵습니다. 또한 발병 초기에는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 평범한 점처럼 보이기 때문에 환자 스스로 증상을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말기에 진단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장내시경을 통해서 그리고 장청소를 하지 않고 간단하게 볼 수 있는 S자 결장경 검사, 항문경 검사를 통해서 조기에 진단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악성인 흑색종도 조기 진단을 통해 병변을 완전히 절제하면 근본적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실예로 전주 우리들 항외과에 찾아오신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팔십이 세 할머니이신데 항문의 커다란 통증과 치질 증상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조직검사를 해보니 악성 흑색종이었고 이미 전신으로 전이가 되어 손을 쓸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또 한 분은 육십팔 세 여성분인데 치질인 줄 알고 왔다가 악성 흑색종임을 발견하고 넓게 제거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 후 건강하게 지내셨습니다. 실례에서 보듯이 항문에 발생한 흑색종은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항문에 발생하는 악성 흑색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세히 알고 싶거나 궁금한 사항은 전주 우리들 항외과로 언제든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